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원동엽 대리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많은 남자들의 로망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를 오늘 같이 좀 비교하면서 공간을 좀 같이 어 편하게 비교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대부분 많은 남자들이 이제 엑스 파이브랑 식스를 되게 좋아하시죠. 왜냐면은 이제 디자인 자체가 아무래도 정말 좀 남자답고 웅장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만이 가진 그런 카리스마 때문에 많은 남성분들이 사실 좋아하고 찾아주는 모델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두 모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세요. 이제 당연히 디자인 취향도 있겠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엑스 식스가 마음에 들지만 공간 때문에 엑스 파이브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반대로 엑스 파이브가 마음에 들지만 사람들을 많이 태울 일이 없다 보니 아 그냥 굳이 이거 말고 좀 쿠페형을 봐볼까 라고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주된 모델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엑스 파이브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저랑 같이 근무하는 저희과 직원분들과 공간감에 대해서 좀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앞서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 엠 육십 아이지만 사실 사이즈는 다 똑같거든요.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모델이 이제 사십아이, 이제 육 기통 가솔린 모델인데 가격대는 일억 이천대, 그 다음에 엑스 식스는 한 일억 삼천대로 보시면 돼요. 한 약 갭이 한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 나고 있습니다. 많이들 궁금하시는 사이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엑스 파이브는 전장이 한 사천구백삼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폭이 천구백칠십 밀리미터, 꽤 크죠. 어쨌든 에스유브이 치고 많이 큰 모델이라고 보면 되고, 휠베이스는 엑스 식스랑 동일합니다. 휠베이스는 엑스 식스, 엑스 파이브 모두 이천구백칠십오 밀리미터로 동일한 휠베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실내 공간은 사실 큰 차이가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엑스 식스는 전장이 엑스 파이브보다 조금 더 긴 사천구백육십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폭은 아무래도 쿠페형이다 보니까 조금 더 와이드한 어, 이천오 밀리미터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고 차이는 당연히 쿠페가 조금 더 낮고요. 그 이유는 높으면 높을수록 공기 저항을 좀 많이 받잖아요. 달려야 하는 모델 특징이 있다 보니 쿠페형은 엑스 파이브보다 조금 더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기 차이는 없어요. 그냥 누가 봐도 엑스 파이브도 크고 엑스 식스도 크고, 근데 이제 과연, 어, 사람들이 탑승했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의 여유로움이 있고 또는 불편한지 편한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네, 이제 엑스 파이브, X6 공간 비교를 이제 저랑 같이 근무하고 있는 저희 동료 선후배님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BMW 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근 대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네, 어?
아, 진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과 팀장을 맡고 있는 김하나 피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영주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 팀 조단 과장입니다.
보통 이제 좀 다자녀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오 인승 모델을 이렇게 다섯 명이서 한번 좀 체험을 할 텐데, 아무래도 이제 보통 아빠들이 이제 신체 사이즈 크니까 저희 이제 김하나 과장님이 일 열에 탑승, 그 다음에 엄마 홍영 차장님이 이 열에 탑승, 그 다음에 나머지 아들들이 어, 이 열에 탑승하면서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로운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엑스 파이브가 기본적으로 이제 준대형급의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사실 일 열의 공간은 굉장히 여유로워요. 이제 김하나 과장님이 이제 보통 백팔십이 훌쩍 넘어가는 이제 그 건장한, 어, 체격인데 이 무릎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머리 공간도 이제 보시다시피 뭐 선루프가 있어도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그 심지어 의자가 올려져 있네요. <laughs> 의자 시트 포지션이 이렇게 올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열의 공간은 매우 여유롭습니다. 네, 저희 안쪽에 이제 홍영주 차장님. 사실 일 열은 보통 이제 남자보다 아무래도 신체, 어, 스펙이 좀 더 여리여리한 여성분들이 앉기에는, 어, 너무나, 어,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 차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엑스 파이브가 시야가 이제 좋은 차로 유명한데, 홍영 차장님 어떻게 시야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어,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딱 적당한 운전하기 편한.
그렇죠. 네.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일 열에서 시야가 좋기 때문에 같이 타는 조수석의, 어, 이 탑승객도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이 열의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재성 과장님 이 다리를 이렇게 굉장히 벌리고 계시는데 이 정도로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또 저희 조재성 과장이 일반적인 남자 신체 스펙 백칠십삼 센티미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를 충분히 필 수 있는 공간과 무릎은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정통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머리 공간도 거의 한 십사 센티미터 비슷하게 거의 한 세 주먹, 두 주먹 반 정도 여유가 있어서, 어, 굉장히 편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동근 대리도 어떠세요?
어, 시인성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넓, 넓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한테 편하실 것 같고, 이 열에서 탑승하고 있는 이제 좀, 자, 좀 몸집이 큰 중학생이라던가 고등학생 친구들도 편하게 탑승하기에 아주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기울기가 이제 좀 많이 안 기울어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 기울기도 꽤 괜찮아요. 딱 누웠을 때 엄청 편안하게 한 장시간 이동을 해도 전혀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정도의 기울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보시다시피 가운데 이렇게 큰 터널이 안 지나갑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장거리는 조금 무리가 있겠지만은 어 뭐 삼십 분 정도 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스럽게 뭐 여성분이나 남자분이 앉아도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다.
그렇죠. 이렇게 딱 발로 밟아도 전혀 이질감이 나지가 않아요.
네.
세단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어서 넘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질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엑스 파이브의 실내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설명드렸다시피 휠베이스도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일 열의 공간은 사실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차장님 시야 전고 높이가 차이가 있는데 좀 시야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지죠. 네.
네, 앞에는 별 큰 차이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앞에는 엑스 파이브랑 동일하고 뭐 일단 인테리어도 사실 동일하기 때문에 그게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측면부에서 보면은 확실히 엑스 파이브랑 다르게 쿠페형이다 보니까 이 루프라인이 점점 점점 떨어지는 라인이, 그래서 디자인은 정말 이쁜데 아무래도 공간은 엑스 파이브보다 조금 작거든요. 한번 어떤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훈 대리님 어떠, 어떠세요? 방금 엑스 파이브 타고 탔는데.
어, 엑스 파이브보다는 뭐 조금 이렇게 전고가 낮기 때문에 뭐 좀 낮은 편이긴 한데 그렇게 막 예, 불편하거나 이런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보면은 조금 작긴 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저희가 뒤로 이렇게 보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면부의 시인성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그러면 제가 한번 무릎 공간도 한번 재볼게요.
쿠페지만 괜찮다. 예.
무릎 공간은 엑스 파이브랑 좀 다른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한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음.
머리 공간은 한 육 센티미터. 아까 엑스 파이브에 비해서는 한 반 정도 작은 공간이지만 사실 닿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여유롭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대한민국 딱 평균 저희 조재성 과장 똑같이 쩍 벌어가는 거 보이시죠?
뒤쪽을 보지 않으니까요.
다리 공간, 이 대한민국 평균 남성이 뒤에 이 열에 앉아도, 그러니까 뭐 어린 자식 자녀분들이나 또는 여자분들이 아닌 대한민국 평균 남자가 앉아도 다리 공간은 어? 동일한데? 엑스 파이브랑 거의? 거의 한 십사 센티미터 동일한 다리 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머리 공간도, 머리 공간 조금 적습니다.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제 엑스 파이브랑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이 헤드룸 공간에 있지만 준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그래도 여유롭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파이브는 이 저희의 아이덴티티, 이 clamshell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한눈에 봐도 정말 넓습니다. 일단 제가 칠십구인데 몸무게는 칠십이 킬로그램고요. 저 같은 성인이 남자 이렇게 앉아도 정말 넓습니다. 정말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clamshell 디자인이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어디 이제 놀러 가셨을 때 계곡 같은 데서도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서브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막 짐들 운전할 때 돌아다니면 되게 스트레스 받잖아요. 좀 자질구레한 이런 그런 짐들은 여기 서브 공간에다가 따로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께 제가 용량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행들 많이 다니시잖아요. 유모차 및 캐리어 같은 걸로 좀 비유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딱 한눈에 봤을 때 그 보통 삼십 인치, 삼십이 인치 엄청 큰 캐리어 있잖아요. 그 삼십이 인치 캐리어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쌓은다고 하면은 한 세 개, 세 개 쌓고, 그 다음에 기내용 캐리어 세네 개 정도 굉장히 넓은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유자의 뭐 캠핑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박도 가능할 정도로 아주 충분한 사이즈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엑스 식스는 보통 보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생각보다 넓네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루프라인도 급격하게 유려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높이에 대해서 있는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엑스 파이브에 비해서는 짐이 좀 덜 들어갑니다. 아까 삼십이 인치 캐리어 기준으로 한 세 개, 세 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차량은 삼십이 인치 캐리어 세 개, 세 개 넣으면은 끝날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짐을 하기에는 들어가기야 들어가겠지만 좀 여유롭지는 못할 거다. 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똑같이 어, 서브로 짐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엑스 파이브 대비 짐을 덜 넣는 거지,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엑스 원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짐을 훨씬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작은 차가 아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같이 일하는 저희 어, 선배님, 후배님 같이 공간에 한번 직접 앉혀보면서 제가 보여드렸는데 결론은 이거예요. 사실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이 두 급, 이 급의 차종에서부터는 공간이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된다. 네, 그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냐면은 엑스 식스가 아무리 쿠페형이어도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전장이 오 미터에 가까운 차량이고 전고도 승용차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은 사이즈다 보니까, 아, 공간 때문에 나는 엑스 파이브를 살 거야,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뭐냐, 그냥 디자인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또는 아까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캠핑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용량 조금이라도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차이로 짐이 더 들어갈 거 더 넣고 못 들어갈 거 못 넣으니까, 확실히 레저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 엑스 파이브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레저 성향 없이 그냥 단순히 패밀리카로 보신다라고 하시면 공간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내가 원하는 디자인인지 그걸 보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오늘 엑스 파이브와 X6 정통 에스유브이와 쿠페형 에스유브이에 대해서 공간 비교를 설명해 드렸는데, 궁금하신 점이 더 있으시다면 저희 전시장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상담 요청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엑스 파이브, 식스 이 백날 영상으로 보고 글로만 보는 것보다 직접 보고 직접 경험하는 게, 어, 훨씬 좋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전시장에 오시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설명 잘하는 직원분들 많으니까 안내 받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뭐다? 디자인 보고 골라라. 오늘 이게 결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